어, 네, 저의 가족이자 오빠이자 동료 선배님, 문빈님, 어, 일단 늘 저의 옆에서 꿈을 지지해주고 응원해 주셔가지고 지금의 저의 빌리의 문수아로 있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
동료?
그래.
어, 앞으로 갈 길이 멀지만은 선배님을 따라가면서
멀지.
<laughs>
어, 함께 무대도 서고 싶고 어, 열심히 해서 제가 한번 추월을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, 둘이 서면 좀 재밌긴 하겠다.
어, 컴백 너무 축하드리고 어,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게 아로하님들과 함께 이쁘고 행복한 추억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.
오.
선배님 사랑합니다.
음.
근데 왜 이렇게 빨리 했대?
야, 말 너무 잘한다 진짜.
누구한테 쫓기나?
그러게.
<laughs> 아, 그래.
역시 래퍼라 그런지. 좋네요.
자, 그러면 형이 답장을 해야죠.
네.
동생이 했으니까.
답장을 해야 돼요? 전 답장 잘 안 하는데 한번 해볼까요?
네. 자, 영상 편지 남겨주시죠.
네, 어, 네, 수아 씨 안녕하세요. 어, 저는 문빈이라고 합니다. 어, 저희가 이제 저번에 이제 봤잖아요. 어, 아주 활동을 잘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네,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밥 잘 챙겨 먹고, 어, 오빠랑 사이좋게 지내시고요. 음, 네, 그리고 또 멤버들도 잘 챙겨주고 맏언니로서 어, 언제나 응원합니다. 빌리 파이팅.
파이팅.
I believe.
I believe.
예. 자, 어, 이렇게 수아 씨에게도 한번 써봤습니다.
내 주위 둘러싼 수많은 의미 say 말해줘 나에게 하나씩 익명의 사인.